자, 개념탐구 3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특별히 뭐 <clears throat> 설명할 필요는 없고 예를 들어서 보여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2a 곱하기 3ab 이렇게 있다면 얘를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생각을 해보면 단항식끼리 지금 곱해져 있잖아. 단항식이란 거는 덧셈 뺄셈이 안 붙어있는 식을 가리킵니다. 맞죠? 이거랑 이걸 곱한단 말이야. 그러면 계수에 해당하는 숫자들 있지? 숫자들끼리 곱한다 이거죠. 그러면 이게 원래는 이렇지. 2 곱하기 A, 3 곱하기 A 곱하기 B 이거 두 개인데 2랑 3이랑 곱한다는 소리고 A랑 A를 곱한다는 소리야. 그럼 A랑 A를 곱하면 뭔데? A제곱이고 B다. 중앙에 문자 앞에 생략된 곱하기는 그죠? 생략해서 다시 나타낼 수 있겠죠. 이렇게. 이게 단항식의 곱셈이야. 마이너스 4ab a제곱 b 곱하기 5ab 세제곱 c 이렇게 했다. 계산하여라. 곱하기는 간단합니다. 어떻게? 계수 마이너스 4랑 5랑 곱해서 마이너스 20 이겠죠? 마이너스 20에 자, a는 a제곱이고 a잖아. 곱하면 a 세제곱이 되더란 말이지. 문자는 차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음 b랑 b 세제곱 곱하면 어떻게 되죠? 이게 b 1제곱이 생략된 거잖아. 1과 3을 더하게 되잖아. 그래서 지수법칙에서 배웠다. b의 몇 제곱? 4제곱이 되는구나. C는 혼자밖에 없네요. 그러면 C는 C다 이거지. 그래서 저 계산은 마이너스 20 a 세제곱 b 4제곱 C다. 이렇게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 됐어? 그럼 나눗셈을 한번 해볼까? 이제 나눗셈은 단항식의 나눗셈입니다. 2a랑 있잖아. 나누기 3ab 해볼까? 나눗셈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2a에 곱하기 하면서 역수하는 방법. 이렇게. 또는 2a에 나누기를 그냥 자체의 분수로 보는 거죠. 3ab분의 2a로 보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둘 다 자주 쓰는데 이쪽이 만약에 있잖아. 이쪽이 분수가 없는 형태면 그냥 이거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정수 형태의 모양이면 바로 그냥 분모로 보내고 나눠 사용해도 괜찮고, 여기 이게 3분의 1이라든가 2분의 1 같은 게 붙어있다. 그러면 역수 취할 때 분모 분자 확실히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이 방법이 좋습니다. 한 가지로만 해도 되고, 그죠? 그래서 이거 할 때는 여기서는 여기 A가 약분되는 거 보이죠? 그리고 3과 2는 상관없으니까 약분 안 되니까 3b분의 2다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A 이렇게 달랑 약분해버리고 3b분의 2다 라고 하면 되지.
됐어? 요런 경우로 가는 경우를 예를 좀 더 들어볼게. <clears throat> 자, 4분의 3ab 나누기 ab 제곱 할까? 나누기 3a 분의 3분의 4b 제곱 4b 제곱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분수 형태 나온다면 뒤 부분이 앞에 거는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는 거죠. 4분의 3 ab 제곱을 저 ab 제곱이 분자에 있는 문자들이라는 거죠. 위에 이렇게 올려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곱하기가 되면서 4b 제곱 역수 취해야 되니까, 그제? 4b 제곱 이쪽에 오고 3a가 올라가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약분 되는지 확인하고 안 되잖아. 그럼 분모끼리 곱하기 전에 약분 숫자가 안 된다는 거지. 문자는 봐야 된다. b제곱과 b제곱 약분되는 거 보이네? 그러면 여기는 16분의 자, 3, 3, 9 여기 적고 a랑 a를 또 곱하니까 a제곱이 되겠지. 그 a제곱은 이쪽에 중앙점에 빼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다. 이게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이야. 별거 없죠? 예. 자, 얘를 바탕으로 해서 곱셈 공식 한번 보면 곱셈 계수는 계수끼리 알겠습니다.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같은 문자끼리 곱하여 계산한다. 됐니? 계수는 계수끼리 곱하고 문자는 같은 문자끼리 곱한다. 오케이. 나눗셈 나누는 식의 역수를 곱하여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같은 문자끼리 계산한다. 그죠? 보통 이렇게 풉니다. 뒤에가 그런데 나누기 뒤쪽이 정수꼴이면 분수 형태로 고쳐서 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나누는 식의 뒤에 거를 역수를 곱해서 역수를 취해서 계산하더라. 그 다음 곱셈과 나눗셈 혼합 계산. 갈로가 있으면 지수 법칙을 이용하여 갈로를 풉니다. 지수 법칙을 이용하여 갈로를 풀고, 됐지? 나눗셈을 곱셈으로 먼저 바꿔야 됩니다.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친다. 됐어? 그 다음 부호를 결정한 후에는 계수는 계수끼리 곱하고 문자는 같은 문자끼리 계산하더라. 부호를 결정한 후에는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한다. 이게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이죠. 알겠습니까? 자, 뭐 딴 거 없다. 첫 번째는 거듭제곱꼴은 간단히 하고, 두 번째는 나눗셈 수 이런 모양은 곱하기 역수로 고치고, 맞죠? 세 번째, 문자는 문자끼리, 계수는 계수끼리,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면 됩니다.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면 되더라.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공식 다시 썼고 바로 풀겠습니다. 예제 3-1번 2 5A 5제곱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3ab 제곱의 세제곱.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거듭제곱꼴이잖아. 이거부터. 얘를 간단히 하면 2의 제곱은 4죠. 됐고 A 5제곱의 제곱은 A 10제곱 되는 거 알지? 그죠? A 10제곱이란 거죠. 10제곱. 오케이. 곱하기 세제곱을 합니다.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27이야. 됐어? 그리고 A 몇 제곱? 세제곱에다가 B는 몇 제곱? 6제곱이 되는 거죠. B는 6제곱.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는 자, 계수 4랑 마이너스 27 먼저 곱하죠. 계수 계수끼리 4랑 마이너스 27 곱하면 마이너스 얼마야? 108이지? 마이너스 108. 그리고 A12제곱, A10제곱과 A 세제곱은 곱하면 문자끼리 같은 문자끼리니까 A 몇 제곱? 13제곱이더라. B는 여기밖에 없거든. B 6제곱이구나. 간단히 하여라. 이게 답이다 이거죠. 이렇게 곱셈을 계산해 주면 돼. 어려운 거 아니다. 3-2번 3분의 4x 5제곱에 나누기 12분의 x 제곱 y 세제곱 나누기 이거. 일단 여기부터 간단히 해야 됩니다. 됐지? 이것은 제곱을 하면 플러스가 되고 49분의 49 1 x제곱 y제곱이 되더라. 이렇게. 됐지? 자, 바로 할 수 있으면 바로 하는데 한번 거쳐갈게. 분모 분자를 확실히 구별하겠습니다. 3분의 4x 5제곱은 x 5제곱이 분자에 있는 거다. 이렇게. 나누기 12분의 7 x제곱 y 세제곱 분자에 올려주고 나누기 49분의 x제곱 y제곱 이렇게 되더라 이거죠. 그러면 앞에 거는 그대로 놔두고 3분의 4x 5제곱이고 곱하기에 7x제곱 y 세제곱 분의 12 역수를 취한 거죠. 맞지? 얘도 마찬가지 역수 취하면 x제곱 y제곱 분의 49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숫자끼리 약분하는 거죠. 3, 3, 4, 12. 그래서 7, 7, 2, 49 이렇게. 자, 이제 숫자는 됐고, 그 다음 문자는 x 여기가 5제곱인데 x제곱이니까 요거 만나면 x 4제곱이잖아. 요거 5개에서 1개 남고 다 사라지죠. 그리고 y는 없죠. 여기밖에 없지. 자, 답을 적겠습니다. y 세제곱 y제곱은 y 5제곱 분의 여기 x 한 개 남아있다는 거, 그죠? 잊어버리면 안 돼. 그래서 숫자는 어떻게 되니? 숫자 좀 크지? 4랑 4랑 7이랑 맞습니까? 4, 7, 4, 4, 16에다 7 곱하면 6, 7, 42에 7은 7, 111이야. 112x 이렇게 되지. 얘는 이렇게 적어놓으면 되겠다. 간단히였습니다.
됐니? 좋아. 자, 마지막으로 3-3번. 마이너스 x제곱 y 세제곱, 전체 세제곱 나누기 쭉 주어졌다. 이게 이렇게 될 때 a, b, c 찾아라 이거죠. 이걸 계산하라 이런 문제입니다. 먼저 거듭제곱부터 세제곱을 하면 마이너스가 살아있지. 자, 홀수제곱이니까 x의 5제곱 아니야, 6제곱이지. 맞죠? 6제곱 y의 세제곱 되고, 자, 얘 거듭제곱 고치면 나누기에 x제곱이 되고 플러스 되지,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y 4제곱이 되고 곱하기 제곱을 하면 4 x 4제곱 y 6제곱이 되는구나. 됐죠? 그래서 이제 나눗셈 이런 형태는 그냥 정수꼴이니까 분수 형태로 봐도 된다. 6세도 되고 이거 분의 마이너스 앞에 적고 x 6제곱 y 세제곱 하면 되겠죠. 곱하기 4x 4제곱 y 6제곱이 되더라. 자, x가 어떻게 됩니까? X가 이렇게 약분되지? 이거 두 개 되겠다, 그지? Y는 이거 4개를 여기 다 없애버리자. y 제곱이 되죠. 됐네? 마이너스 1과 4를 곱하고 x 6제곱과 x제곱을 곱하면 x 8제곱, y 세제곱과 y제곱을 곱하면 y 5제곱이 되겠지. 됐어? 자, 비교하면 됩니다. 어떻게 되니? A가 마이너스하고 B는 8이고 C는 5가 되겠습니다. 이거 세 개를 더하여라 이런 문제네. 이렇게 됐더니 13. 답은 9가 되겠다, 그지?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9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단항식의 계산, 덧셈, 뺄셈이 아닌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